<clears throat> 갈게요. 펭귄냥이는 오늘도 기다린다냐? <laughs>
다시, 다시. 안 돼, 안 돼. 그, 그, 그 이상한 소리가 들어갔어. 안 돼, 다시, 다시.
어. 음. 음. 펭귄냥이는 오늘도 기다린다냐? 냥, 오늘 간식은 인상 찡긋 할 만큼 달달구려.
아, 맞다. 생기자님, 참고로, 이게 오비에스에 제 마이크는 음성, 그, 묵음 처리돼서 전 말해도 어차피 안 들어가요.
이거 읽었던 데부터 해도 되나요?
아니요, 처음부터 하셨죠.
음. 펭귄냥이는 오늘도 기란, 기다린다냐? 냥, 오늘 간식은 인상 찡긋 할 만큼 달달구리한 초코 우유랑 귀엽고 깜찍한 슈크림빵이다냥. 너무너무 달아서 혀가 야비. 아, 이거,
다시, 다시. <laughs>
아, 아, 미치겠다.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안 했던 건데.
그럼 저도예요.
어. 아, 한 번 해야죠. 아, 근데 이거 한글 읽기가 너무 어렵다.
혀가 아니고, 그리고 혀갸예요, 갸.
갸, 혀, 갸.
어, 갸. 그리고 잘하셔, 잘하셔, 잘하셔. 잘아서 아니고 잘아서.
사소한 거는 조금만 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이게 사소한 거 계속 넘어가고 있어요. 조금씩 조금씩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, 예. 아니었으면, 그, 찡긋할 만큼 달다구리 이 부분에서 다시, 다시 시켰지. 어, 텀이 길었어.
펭귄냥이는 오늘도 기다린다냥. 냥, 오늘 간식은 인상 찡긋 할 만큼 달달구리한 초코우유랑 귀엽고 깜찍한 슈크림빵이다냥. 너무너무 달아서 혀가 마비돼 버렸디아냐냥. 너무너무 좋아하는 초코, 초코 우유다냥. 냥냥, 오늘 간식을 맛있게 먹고 투슈랑 산책할 거다냥. 투슈 품에 푹 안겨서 최고로 따숩게 놀 거다냥. 히히, 냐냥, 힝, 혀가 아직도 안 풀린다냐냥. 살려달라냐. 힝, 힝. 이렇게 혀 짧은 펭귄 냥냥이도 귀여워해줄 수 있죠.
힝, 힝, 펭귄 냥냥이 앵두 같은 입술에다가 쪽도 <laughs> 해줄 수 있어? <laughs> 히히, 펭귄냥이 할짝할짝 볼에 뽀뽀해줄 수 있죠? 히히, 펭귄냥이 너무 달아서 혀가 아프지만 추스쿤이 너무 좋아해서 펭귄냥냥이 또 사랑한다냥 해. 사랑해요. 귀여운 펭귄, 세상에서 제일 제일 귀여운 펭귄이 생각하는 거 알지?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
되게.